네 번째 샷, 이게 붙여야지 양파를 모면할 수 있습니다. 과연. 아, 나쁘지 않은데, 아, 또 애매해서.
아,
아, 안녕하십니까, 지엔장입니다. 어, 영암 골프여행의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어, 저희 둘째 날 사우스링스영암 다시 왔고요. 오늘 골프를 칠 코스는 카일필립 코스입니다. 여기는 그 작년에 KLPGA 대회가 열렸던 코스고요. 그리고 이 코스는 어제 그 지맨 코스 영상 보신 분들 아시, 아시겠지만 저희가 그 카트가 페어웨이로 진입을 했잖아요. 이 코스는 그 원래 그냥 진입 자체가 안 되는 코스랍니다. 날씨나 이런 게 관계없이 안 되는 코스라서 어, 페어웨이로 카트는 못 들어갈 것 같고요. 그냥 어, 대회 코스니까 어떤 코스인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또 좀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게, 여기가 코스가 두 가지 코스가 있는데 클럽하우스가 각각 별도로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만약에 오실 분들은 클럽하우스가 각각 따로 있으니까 그 점 헷갈리지 않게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상 체온입니다.
Living in a crowded dream, searching for the quiet that you need to breathe. Gave up on your sanity to hide behind your shadow. While you tried to take the sun down, hearts don't ever change to gold. Out there thinking that you're in the world alone. No one ever told you that you'll have to fight for something, or you'll never learn to balance.
사람이 다행히 아무도 없어서 라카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Too cold, standing in the middle of the downpour, looking in the mirror 'cause it's only you that you have to lose.
라카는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생겼습니다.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습니다.
확인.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어? 아니다. 오른쪽.
예, 라운드를 시작했습니다. 좀 급하게 시작했는데요. 외국 스타일입니다. 앞팀 분들이 사 인 팀이시라고 자기네들이 느리니까 먼저 치라 그래서 그냥 저희들끼리 상호 합의하에 저희가 먼저 치고 났습니다. 저희는 이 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첫 홀은 파파이브로 시작하는데요. 화이트 티 기준으로는 오백 미터 파파이브고요. 레이디는 사백삼십 미터입니다. 페어웨이 undulation이 좀 많이 보이네요. 널찍해 보이긴 하는데 이 코스가 대회하는 코스라서 어제 친 지맹보다는 좀 어려울 것으로 예상은 되는데, 자, 피디 첫 홀 티샷합니다. 아, 벙커로, 벙커로 들어갔네. 피디 공이 없어져서 세 번째 샷입니다. 첫 홀에 디티 때문에 좀 정신없이 치고 있어가지고 몸도 안 풀고 그냥 막 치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어휴, 어, 공은 저기 있는데. 아, 피디 이제 좀 정신 차리고 쳤으면 좋겠어요. 이제 여유를 가져도 됩니다. D팀이랑도 멀리 떨어졌고요. 나 빼. 첫 홀부터 너무 걷는 거 아니야? 이렇게 처음 시작할 때는 좀 좁아 보였는데 막상 코스로 나와보니까 이렇게 좁지는 않네요. 아, 피디 몇 번째 샷인지는 예의상 안 셌습니다. 아, 나이스. 죽겠답니다. 첫 홀부터 파파이브를 다 걸었네요.
나이스 아웃. 그렇지.
이 번 홀 왔습니다. 화이트 티 기준으로는 삼백구십오 미터 파포고요. 레이디도 삼백이십오 미터 정도 되는 파포홀이네요. 긴 파포입니다. 페어웨이는 널찍하고 여기는 첫 홀보다는 undulation이 이렇게 보기엔 좀 덜 심해 보입니다. 아, good shot! 기가 막히게 잘 나갔다. 똑바로.
와, 잘 쳤다.
피디의 세컨 샷입니다. 세컨 그 드라이버 진짜 잘 쳤는데 조금 lie가 안 좋은데 공이 떨어져 있어 가지고요. 세컨 샷이 조금 쉽진 않습니다.
어, 잘 나왔습니다. Good shot.
오늘 아이언 좋은데.
넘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 잘 쳤다.
자, 삼 번 홀 화이트 기준으로는 삼백육십 미터 파포고요. 레이디는 이백팔십 미터 좀 많이 빼줬네요. 이백팔십 미터 파포입니다. 페어웨이는 약간 undulation이 좀 있고 요렇게 살짝 기울어져 있는 홀인데 지금 아이피 근처에 딱 벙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 벙커를 피해가는 게 관건인 홀인 것 같습니다. 여기 골프장은 어제 지맨 코스도 그렇고 아이피 근처에다 벙커를 많이 만들어 놨어요. 아, 공은 임팩은 좋은데 저 죽었다.
나 뺏. 오!
피디도 오늘 샷감이 괜찮은데요?
오. 오, 들어갈 거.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는 와피디 치는 거를 보고 그 라인을 컨닝을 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 보기입니다. 들어가면 영상 하나 나오는 거죠. 오, 너무 센데 그렇게 치면?
아, 잘못 쳤습니다.
이거는 또 완전 또,
그봐, 나 아까 너무 크기를 줄였더니 약했습니다.
응? 그건 너무 셌어.
이게 다 방해 공작이죠. 러프는 안 구르는데요. 내가 생각한 대로 쳤어야 돼. 자기 맘대로 더블이야.
째려봐. 아, 그래, 가서 봐. 그럼 보고.
내가 줄까 말까 하고 있는데 지금.
아, 가서 보고 그럼. 어림도 없는데? 마크 마크. 이 정도 오케이 거리야. 트리플 보기 퍼트입니다. 양파.
오른쪽.
아, 네 번째 홀 왔고요. 파포고 화이트 티를 오늘 좀 뒤로 좀 빼놔가지고 화이트 티는 한 삼백칠십 미터 나오고 레드 티 기준으로 삼백 미터 나오네요. 이렇게 짧은 홀은 아닙니다. 그리고 아이피 쪽에 또 역시나 이 홀도 벙커가 도사리고 있어서 화이트 티에서 보니까 정확하게 벙커가 이렇게 딱 그 한가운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상당히 압박을 주는 그런 홀입니다. 그거 외에는 페어웨이 쪽은 굉장히 평탄해 보이고요. 넓은데, 이렇게 넓은데 여기 이렇게 벙커가 이렇게 굉장히 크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그게 좀 무서워 보이는 홀입니다. 뒷땅. 자, 와피디는 이번 홀부터는 양파를 안 하겠다 그랬는데 티샷부터 뒷땅을 그냥 드라이버 뒷땅을 있는 대로 쳐가지고 한 칠십, 팔십 미터 날라온 것 같습니다. 오늘 유틸리티는 지금까지는 좀 괜찮았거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저런. 또 오른쪽. 이건 진짜 갈대숲 같아.
어이, 뭐 뒷땅 맞는 소리가 심하게 나는데요.
안 돼.
이 범위가 벙커로 빠져버렸네요. 어, 나이스 아웃! 이런. 양파를 안 하겠다고 한 와피디인데 너야 양파가 아닙니다. 오호호호!
트리플. <laughs> 이 간절한 마음을 들어주셨습니다. 들어온데? 오, 나이스.
오 번 홀 파쓰리고요. 굉장히 짧은 파쓰리 홀입니다. 화이트 티에서 백 미터, 레드 티에서 칠십 미터 나오는 파쓰리 홀인데 사방에 벙커가 자리 잡고 있어서 그것만 피하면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습니다. 아, 또 왼쪽으로 말려서 벙커 쪽으로 갑니다. 벙커도 넘어가 버렸네.
아, 또 땡겼어요. 이거를. 벙커인데? 아, 짧은 홀에서 좀 이런 데 해야 되는데, 자, 잘 나올 수 있을지요? 아, 그래도 러프가 질어서 즐겨서 멈췄습니다. 네 번째 샷. 이게 붙여야지 양파를 모면할 수 있습니다. 과연. 아, 나쁘지 않은데, 아, 또 애매해서 이거 넣어야지 양파가 아닌데 말입니다.
아,
아, 저는 버디가 보기가 됐고요. 와피디는 이거를 양파를 면할 수 있을지. 양파.
오, good shot. 아이피 쪽, 왼쪽.
육 번 홀 왔고요. 육 번 홀은 파파이브 홀입니다. 화이트에서는 사백삼십 미터, 삼백구십오 미터 정도 나오네요. 어, 레디티 기준으로도 만만치 않은 홀입니다. 근데 홀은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요. 벙커도 왼쪽에 있어서, 어, 오른쪽으로 좀 치면 뭐 벙커는 전혀 관계없는 지역일 텐데, 근데 아마 오른쪽으로 가면 멀리 가는 길이겠죠. 그러니까 오른쪽에 벙커를 안 놓고 왼쪽에다 벙커를 놨을 겁니다. 아이고, 뽕샷을 또 왼쪽으로 말려서, 어, 벙커 넘어갔다.
나, 나 카트길 에이밍 한 거야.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야. 어, 또 오른쪽이야. 어, 크다. 어, 나쁘지 않네.
아이고, 어, 괜찮다. 오, 잘 쳤어. 오케이.
오케이. 트리플.
자, 칠 번 홀에 왔는데, 어, 칠 번 홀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칠 번 홀은 이렇게 이게, 이게 카트길인데요. 이 길 따라서 중간에 멈춰가지고 레이디 티에서 먼저 레이디 티를 티샷을 하고요. 그 다음에 좀 더 가서 저기 저 뒤쪽에서 화이트 티 티샷을 합니다. 레이디 티는 한 이백삼십 미터 정도 되고요. 대충 보니까 화이트 티도 한 이백칠십, 팔십 미터 정도 되는 짧은 파포홀 같습니다. 벙커도 왼쪽에 하나 작은 거 보이고 특별히 보이지 않고요. 그냥 가운데 보고 치면 되는 홀일 것 같습니다. 살짝 오른쪽인데 좋습니다.
오, good shot.
저희가 이 부 첫 팀이라서 앞팀이 없고요. 뒷팀도 지금 사 인 팀이라 멀찌감치 따라오고 있고 이래가지고 너무 여유 있고 정말 외국에 동남아 같은 데 와가지고 그 정말 여유 있게 골프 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늘은. 어, 저는 이게 이백육십오 미터짜리 홀인데 공 이렇게 많이 왔네요.
약한 것 같아. 좋다. 아이고.
아, 또 보기야.
아이고.
와, 이렇게 바짝 붙여놓고서 이걸 보기를.
야야. 아, 통탄스러울 일입니다. 오른쪽으로 갔는데 떨어지는 것이 해저드일 수도.
팔 번 홀 파쓰리고요. 어, 화이트 티에서는 한 백육십팔 미터 정도 나왔고 레이디 티에서는 구십오 미터 나오네요.
아, 이번에도.
왼쪽
오, 좋아, 좋아, 좋아. 좀 더, 좀 더, 좀 더. 우와! 오!
어, 피디 파포십니다. 까비 보기.
오, good shot. 아이피 왼쪽.
어, 전반 마지막 홀에 왔습니다. 어, 화이트 티에서는 삼백칠십 미터 되는 파포홀이고요. 레이디 티에서는 삼백 미터 나오네요. 삼백 미터 파포고 그냥 넓습니다. 대신에 길어요. 똑바로 갔어. 똑바로 갔어. 아이피 오른쪽.
오른쪽으로 갔어요. 걸렸어?
아, 난 이쪽 보고 친 건데 이쪽으로 에이밍이 돼 있냐? 어, 오케이. 한가운데. 좋다. 아, 좀 길겠어요, 이거는. 엣지. 아, 왜 이렇게 쳤냐? 까비. 아.
되네.
Living in a crowded dream, searching for the quiet that you need to breathe. Gave up on your sanity to hide behind your shadow while you tried to take the sun down.